시작이 반이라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있죠. 하, 차라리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일곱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만 따라하셔도 달리기 첫 시작의 반은 성공하실 수가 있거든요. 첫 발을 내딛는 건 쉽지 않지만 한 번 내딛기 시작하면 재미와 실력이 눈에 보일 만큼 쭉쭉 늘어나는 게 바로 달리기의 매력이니까 같이 첫 발을 내딛어 볼까요? 달리기의 첫 시작, 바로 목표 설정입니다. 구체적인 목표 설정은 운동과 거리가 멀었던 사람도 움직이게 만드는 마법이 있거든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던 비활동적인 여성 사십 명이 주 삼 회 이십 분씩 초보 레벨로 걷기와 달리기를 십 주 동안 진행했더니 평균 삼에서 오 킬로그램의 체중 감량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살 빼기 위해 뛰겠어 라는 두루뭉술한 목표가 아닌 십 주, 주 삼 회 이십 분, 삼 킬로그램 감량 같은 구체적인 키워드로 목표를 뾰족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표적으로 다이어트, 체력 증진, 마라톤 참가, 건강한 취미 같은 큰 목표를 설정하시더라고요. 달리기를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달리기의 첫 시작을 목표 설정과 함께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목표를 설정하셨다면 뛰러 나갈 옷과 신발이 필요하겠죠. 시작 전이지만 아, 장비를 갖춰야겠어, 운동은 장비빨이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러닝화를 일 순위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러닝화를 사면 좋은지에 대해선 제가 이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와 반대로 마음먹은 김에 일단 뛰어보고 생각하자 하시는 분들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당장 입고 나갈 수 있게 집에 있는 간편한 운동복과 운동화를 눈에 보이는 곳에 준비해두세요. 눈에 보여야 뛰러 나가려고 했던 그 결심이 다시 샘솟거든요. 사람이 참 간사해서 누워있으면 편하고 편하면 내가 했던 결심을 또 금방 잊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운동화와 운동복을 내 눈 앞에 보이는 곳에 놔둬라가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 일단 나가야 돼요. 생각이 많으면 주저하게 됩니다. 어디로 뛰어야 하지? 내가 가는 길이 곧 달리기 코스가 될 거예요. 어, 자세는 어떻게 잡아야 하지? 호흡법도 있다던데. 일단 뛰어봐야 내 자세가 어떤지, 호흡은 어떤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 주관이지만, 어, 달리기 자세나 호흡법 같은 부분들은 초보 단계를 우선 넘어서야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아직 어렵거든요. 재미와 흥미를 느껴야 꾸준히 달릴 수 있으니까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우리 일단 먼저 나가봅시다. 밖으로 나오셨죠? 근데 뛰기 전에 우리는 달리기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몸부터 먼저 풀어야 합니다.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부상 예방에 훨씬 효과적인데 어떻게 스트레칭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이전에 만든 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것도 좋고요. 음, 천천히 걸으시면서 몸을 풀어도 좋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좋으니까 나가자마자 냅다 달리지만 마세요. 이 워밍업 하는 시간 적어도 삼 분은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뛰어볼까요? 음, 어느 정도 본인이 뛰는 스포츠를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 페이스대로 달려보시면 좋겠지만, 음, 달리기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이라면 걷기와 달리기를 병행하는 일명 걷뛰부터 시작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일 분 달리고 이 분 걷기를 반복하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혹은 삼 킬로미터를 완주하는 플랜으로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달리는 속도는, 음, 옆 사람과 대화 가능한 정도의 수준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핸드폰 타이머로 일 분, 이 분 시간 설정해서 뭐 체크해도 좋긴 한데 솔직히 하, 뛰기도 벅찬데 시간까지 체크하려면 정신 없잖아요. 음, 그럴 땐 이 런데이 같은 달리기 어플을 활용하시면 더 효율적인 걷뛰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달리기 일 일차를 성공하셨습니다. 아, 정말 멋지십니다. 이 첫 시작이 제일 어려운 거 아시잖아요. 지금 그걸 해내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기세를 쭉 이어나가야겠죠. 본인만의 달리기 루틴을 설정하는 게 바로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매주 정해진 날과 시간대에 달리기를 하겠다는 고정 스케줄을 만드는 거죠. 본인의 성향과 생활 패턴에 따라서 매일 달리기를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뉘게 되는데, 어느 게 더 좋으냐라고 물으신다면 음, 각각의 장점이 이제 확실히 있는데 그만큼 확실히 다른 부류입니다. 제가 이 주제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또 있어서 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확실한 건 달리기를 하겠다고 생각했을 때 이게 숙제처럼 느껴지시는 분이라면 음, 매일 달리기보다는 주 이, 삼 회 달리기를 권장드립니다. 재미를 느낄 시기에 이 고통을 굳이 얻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달리기를 할 고정 스케줄도 설정했으니까 이번엔 지속적으로 달릴 수 있는 동기부여를 만들어 볼까요? 거창해도 좋지만 음, 개인적으로는 이 소소한 성취감을 자주 많이 얻는 방식이 더 즐겁더라고요. 저는 이 런데이라는 어플로 달리기를 시작했었는데 이 어플에서 제공하는 계획표대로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면서 기록을 쌓는 방식이 성취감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운동을 기록하면서 동기부여를 얻거나 소소한 보상을 본인에게 주는 것도 꽤나 즐거운 일이 될 겁니다. 이를테면 뭐 오늘 달리기 완주하면 제로 콜라 먹어도 됨, 뭐 이런 거.
<laughs> 그 와중에 제로를 골랐죠. <laughs> 한 번은 주말에 저 혼자 어, 오늘 십 킬로미터 완주하면 피자를 시켜 먹겠다라는 결정을 하고 뛰었더니 힘들 때마다 피자 생각이 나서 이게 뛰게 되더라고요. 이만큼 동기부여가 이렇게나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꾸준한 달리기를 위한 동기부여를 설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일곱 가지 단계로 달리기 초보자가 달리기를 시작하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를 전달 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음, 아마 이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이 달려보겠다는 마음을 굳게 다지신 분들일 테니까 오늘 이 영상의 순서대로만 따라 하셔도 런린이 세계에 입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어, 손 흔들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얼른 실천하신 후에 이 성공담을 댓글로 자랑스럽게 남겨주세요. 음, 제가 여러분의 동기부여가 되어드릴 수 있거든요. 매주마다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어, 또 찾아와 주시고요. 구독해주시면 또 그 힘 얻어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도 달려봐요. 안녕.